와, 오늘 햇살 너무 좋아서 바람 쐬러 나왔어요. 오늘따라 제주도가 생각나는 날씨였는데요. 제주하니까 우도 땅콩 쫀득이가 생각나네요. 그냥 쫀득이가 아니라 우도 땅콩이 들어간 쫀득이인데요. 쫄깃하면서도 땅콩 분말과 현미, 흑미, 검은콩 등 국산 재료에 고소한 건 다 들어있어서 입이 심심할 때 딱이었어요. The무라제주담은 우도 땅콩 쫀득이는 우선 한 개씩 낱개 포장되어 있어서 더 좋았는데요. 위생적이기도 하고 외출할 때 챙겨 나가기도 좋았어요. 일단은 딱딱하지 않아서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. 온 가족이 즐기기 좋은 간식이에요. 폭신하고 부드러워서 부담 없고 식감 또한 좋았어요. 쭉쭉 결대로 잘 찢어지고 땅콩 향도 싹 올라와서 맛있었는데요. 우도 땅콩은 일반 땅콩에 비해서 더 부드럽고 맛이 좋아요. 그 맛있는 우도산 땅콩 분말이라 그런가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요즘에는 뭐 먹을 때 원재료 꼼꼼하게 챙겨보게 되는데요. 근데 이 제품은 혼합 곡물 원산지도 너무 만족스러웠고 특히나 무색소에 무보존료, 무첨가제라고 해서 믿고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. 맛있게 먹는 꿀팁 알려드릴게요. 단짠단짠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매력에 푹 빠지실 텐데 일단 라면 스프가 너무 잘 어울려요. 진짜 매콤하고 짭짤하면서도 이 조합 너무 좋았고요. 또 에어프라이어에 조리해도 좋아요. 180도에 3분 정도 돌려주면 이 맛도 은근 좋은데요. 너무 오래 돌리면 안 되고 한 3, 4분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직화로 굽는 것도 완전 맛있는데요. 캠핑 갈 때 가져가서 구워 먹으면 진짜 좋겠더라고요. 개별 포장이라서 회사나 여행 등 어디서든 즐길 수 있어서 너무 간편하고 좋은데요. 무라 쇼핑몰에 들어가면 프로틴 쫀득이, 석류 콜라겐 쫀득이, 홍삼 쫀득이, 아라비카 커피 쫀득이, 16곡물 쫀득이 등 다양한 쫀득이도 있으니까요. 더보기에 링크 들어가서 골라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쫀득함 속에 고소함이 있는 이 쫀득이의 매력에 한번 빠지면 또 생각나는 맛이거든요. 맛있는 쫀득이 찾으신다면 The무라제주담은 우도땅콩 쫀득이 추천드릴게요.